네, 해설갑니다. 먼저 이제 어제 좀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했는데요. 테스트 방송으로 잠시 열었다가 이렇게 얼떨결에 좀 진행이 됐어요. 굉장히 좀 좋은 시간이었고요. 이제 소통을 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종 좀 라이브 방송을 준비를 좀 해서 좀 찾아뵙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할게요. 이제 그때는 미리 공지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우리 하던 대로 시황 방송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감은 이제 코스피가 0.05% 하락을 했고요. 장중에 좀 조정이 세게 나왔었어요. 이제 코스피 시장이 장중 조정을 계속 보이고 좀 회복을 해주고 그런 모습이 좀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밑꼬리가 달리는 그런 형태. 조정이 좀 가격 조정보다는 이제 기간 조정 쪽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는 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오늘 코스닥이 0.47% 상승을 했는데 코스닥에서 좀 의미 있는 현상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부분 수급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급을 보시면 코스피에서 외국인 지속적으로 지금 매도가 나옵니다. 이거 차익 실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시장이 강할 수가 없죠. 메이저 주체가 매수를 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물량을 매도를 하고 개인이 지속적으로 받는 형태, 계속 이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돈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래서 계속적으로 지금 물량을 받는 형태. 기관은 금융투자 쪽에서 좀 매수가 들어오고 나머지 주체들이 좀 매도가 나오면서 보합권으로 좀 움직이는 그런 수급이고요. 이 코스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12월 연말로 갈수록 기관 수급이 풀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유가 좀 이런 형태로 움직입니다. 코스닥은 11월에 기관이 매도를 하죠. 이 12월이 되면은 대주주 양도세 부분이 있죠. 그게 이제 3억으로 좀 낮추려고 그러다가 유예가 됐죠. 그래서 이제 10억은 계속적으로 좀 갖고 있는 겁니다. 대주주 양도세 10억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고, 그것 때문에 연말이 되면 물량이 나와요. 그래서 기관이 코스닥 중심으로 먼저 물량을 내놓고 12월에 그 물량이 개인들에서 나올 때 그걸 이제 받아주는 형태의 흐름이 진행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연말에는 기관 수급이 좀 풀리고 연초 1월 이렇게 되면은 코스닥이 시세가 좀 강한 흐름이 과거에도 계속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보시고 이제 코스닥은 버티셔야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린 부분이었는데, 지금 기관의 수급이 풀렸죠. 어제부터 보시면은 어제부터 이제 코스닥에서 기관이 매수가 들어오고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이랑. 이게 상대적으로 코스피 시장은 많이 오른 반면에 코스닥은 그만큼 따라가진 못했죠. 지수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부분의 메리트와 연말 기관 수급 이런 게 지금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중소형주가 굉장히 오늘 좋았죠. 그런 흐름이 더 지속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오늘은 삼성전자를 잡아놓고 시장이 움직였기 때문에 어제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를 잡아놓고 시장이 움직였기 때문에 체감적으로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오늘 시장을 볼 수 있고요. 계속적으로 좀 수급을 보면은 선물을 사주지 않습니다. 외국인이. 선물을 안 사주고 계속적으로 좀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거죠. 코스피 시장에서. 그리고 오늘은 이제 풋옵션까지 좀 매수를 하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좀 나왔는데, 이게 지금 코스피가 좀 가격 조정 부분이 아니고 좀 기간 조정의 형태로 좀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코스피 시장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좀 말씀드렸던 구간부터 그냥 옆으로 좀 질질 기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장중 조정이 나오면 매도세도 크게 나오지 않고 개인들의 매수세는 저가 매수 계속적으로 들어오죠. 그러면서 좀 밑꼬리가 달리는 그런 형태의 모습. 시장을 좀 조절하면서 외국인들은 차익 실현을 계속적으로 하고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 시장에 큰 모멘텀이 생기면은 여기서 이렇게 탁 치고 나갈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런 모멘텀이 없죠. 부재인 상황이고, 어제 FOMC 회의가 미국에서 이제 종료가 됐습니다. 뭐 내용은 기준금리는 동결을 하고 채권 매입은 지속적으로 한다 이렇게 나왔는데 시장이 호재로 받아들이진 않았어요. 이유는 예상했다는 거죠. 그 정도로 나올 것은 예상을 했고 거기보다 더 좋은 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에서 크게 반영을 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시 우리 시장으로 와서, 그래서 코스피 시장은 계속적인 이런 흐름이 좀 지속이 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좀 아무래도 이 외국인적인 수급이 좀 풀려줘야지 좀 안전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시세를 기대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 흐름이 지금 나오지 않고 며칠 동안 지금 계속적인 같은 흐름이에요. 보시면 외국인이 계속 팔죠. 어저께 이 매수는 블록딜 부분 말씀을 드렸고, 계속적으로 지금 매도가 나오고 있고 개인이 계속적으로 받아주는 형태, 이런 구간이 이제 지속이 되면 역시 전략은 동일합니다. 고점 주식 따라가는 것보다는 저점에서 올라오는 그런 주식 쪽으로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이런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면 코스닥 그리고 중소형주 쪽으로 계속적인 시세가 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약바이오보다 보시면은 IT 소부장이 굉장히 강했죠. 제가 IT 소부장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기관이 매수를 해주니까 이렇게 단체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IT 소부장을 보유를 하셨다면 오늘 수익률이 좀 크게 나셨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이게 예정된 수순이었죠. 코스닥 수급은 풀리지 않았었고요. 그때 이제 관심을 가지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반도체 업황이 굉장히 좋아요. 오늘 이제 뉴스에 디램 가격 상승 뉴스도 나왔죠. 디램 가격이 당연히 상승을 하죠. 이전에 재고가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재고가 소진이 되면 당연히 디램 가격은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코스닥에서 수급이 풀리니까 IT 소부장이 본격적인 시세를 이렇게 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오늘 IT 소부장의 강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전략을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코스닥, 그리고 중소형주, IT 소부장도 그렇고요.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셔도 되고, 어느 정도 이 전략대로 수익이 나셨으면 반 정도 챙겨주시면서 나머지는 좀 극대화를 시키는 그런 전략으로 IT 소부장 업종에 대해서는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코스피 시장은 바뀐 건 없습니다. 보시면은 프로그램 매도 외국인 쪽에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걸 개인이 계속 받는 형태죠. 앞서 보여드렸던. 그리고 환율 부분도 지속적으로 큰 변동은 없습니다. 이제 코스피 시장은 계속적으로 같은 관점입니다. 이게 기간 조정으로 좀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확실히 수급이 풀려서 개선이 되기 전까지는 좀 여유 있게 지켜보시는 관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시장이 조정이 시작된 게 보시면 여기 추세 있잖아요. 추세를 지금 이탈을 해서 옆으로 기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상승 각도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지금 끝난 거죠. 시세를 한번 끝내주고 옆으로 좀 기간 조정 형태로 장중 조정이 나오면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형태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의 하락에 대한 경계는 지속적으로 좀 하시고, 수급이 풀리고 선물 매수를 강하게 외국인이 해준다던가 현물 쪽에서 강하게 좀 매수를 해주다던가, 아니면 basis가 좀 개선이 돼서 프로그램 매도가 이제 매수로 좀 전환이 돼서 강하게 좀 들어온다던가, 이렇게 좀 수급적인 면에서 좀 풀리면 그때는 이제 괜찮지만, 나오지 않으면 시장은 보시던 대로 좀 여유 있게 계속적으로 보는 관점. 그런 와중에 시장이 이렇게 20일선 부분 이렇게 막 조정이 만약에 나왔어요. 그럼 이때는 고점에 있는 주식들, 그럼 이제 주도주 분들에서 조정이 나오겠죠. 고점에서 조정을 받은 주식들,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 그때는 관심을 가져도 된다. 이렇게 시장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장 쪽에서는 바뀐 건 없습니다. 지속적으로 경계할 부분은 있고요. 경계를 하면서 여유도 갖고 그러면서 이제 추격 매수는 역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고점에 있는 주식들은 보유자의 영역으로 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삼성전자를 제가 조정 관점 말씀드리고 삼성전자를 그때 매수를 했으면 지금 수익률이 없어요. 계속 옆으로 기죠. 삼성전자를 잡아놓고 지금 중소형주 쪽은 수익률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오늘 IT 소부장도 그렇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한 21선 이렇게 내려오면 그때는 관심을 가질 수 있지만 지금은 재미가 없죠. 이런 관점으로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일정 부분의 시장 경계 지속적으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은 이 정도로 보고요. 이제 종목들 좀 볼게요. 오늘 한국전력이 좀 급등을 했습니다. 이제 한국전력을 우리가 좀 모으기도 많이 좀 모았었고 말씀도 많이 드렸고 채널에 좀 주력주로 갈 수도 있는 종목이다 하면서 실적 보여드리고 올해는 이제 배당을 다시 주고 이런 여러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한 26% 정도 되는데 오늘 연료비 연동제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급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연료비 연동제가 한국전력에 굉장히 호재입니다. 이게 꾸준하게 지금 흑자로 간다는 거거든요. 얘를 보면은 이렇게 흑자가 나고 적자가 나고 흑자가 나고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게 유가, 에너지 가격 있죠. 석탄 이런 게 변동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은 단가가 이제 발전 단가가 비싸지는 거죠. 그러면은 적자를 계속 내고 반대로 원자재 가격이 유가든 석탄든 싸지면은 생산 단가가 싸지니까 흑자가 나는 겁니다. 그런 구조로 움직였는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가격에 반영을 시킨다는 거죠. 그러면은 꾸준히 한전이 흑자가 지속적으로 가면서 이제 배당을 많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꾸준한 배당이 나오니까 기대감이 당연히 받을 수가 있죠. 저는 이 내용이 생각보다 좀 빨리 나왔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제 국민과 좀 소통을 하고 이렇게 해서 가는 방향으로 좀 예상을 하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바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급등한 이유는 이런 안정적인 실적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간다는 거고요. 이 지금 한전의 거래량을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죠. 이제 이때가 2014년이에요. 이때 한번 터졌었고 2015년부터 해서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진 겁니다. 이게 추세가 변화야 되는 거죠, 지금. 그러면 수급이 오늘 기관이 다 매수를 했죠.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거는 추세의 완벽한 좀 전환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10%권에서 반 정도 챙겨주시고 끌고 가셔야 된다 말씀드렸고, 이제 끌고 가는 그 물량은 지속적으로 배당까지 받고요. 내년까지 보는 그런 전략으로 이제 한국전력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아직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이게 길게 보면 뭐 오른 게 없죠. 그리고 한국전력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움직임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 소외돼 있었죠. 근데 최근에 지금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시세도 가능할 수가 있죠. 이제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을 했으니까. 그래서 보유 물량을 끝까지 좀 가져가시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전을 이때 처음 말씀드리고 우리가 계속 모았잖아요. 이렇게 굉장히 좋은 흐름이고, 그리고 한전 KPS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말씀을 드리고 지금 조금씩 좀 상승을 하고 있죠. 이 구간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이 박스권을 지금 돌파를 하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상단을 지금 지지를 해주면서 여기서 움직이고 있죠. 한전 KPS도 한전의 이제 유지보수 자회사인데 계속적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얘도 거래량 보면은 이때 가까이 요때 추세 전환 거래량이 좀 나온 거죠. 기준 양봉이 쓴 겁니다. 거래량 증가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한전 KPS도 계속적으로 좀 끌고 가자는 그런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 bgf리테일 물어보셨는데 제가 지금도 괜찮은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 이 구간에서는 계속적으로 모아 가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은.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추세가 내려오다가 돌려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평선이 지금 꺾이기 시작했죠. 여기 이평선들을 보시면 이평선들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추세가 좀 전환이 되는 그런 흐름의 지금 초기예요. 추세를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추세를 돌파를 하고 추세 하단을 지지를 해주면서 여기서 다시 좀 거래량이 늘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bgf 리테일은 바닥권에서 이제 고개를 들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잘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삼성전자를 잡아놓고 지수가 지금 묶여 있잖아요. 기간 조정 형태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 이러면 이럴수록 종목 장세는 계속적으로 지속이 될 거예요.
지금 종목 장세죠. 종목별로 굉장히 강합니다. 개별주들이 강하죠. 중소형주가 강하고, 이게 뭐 이제 기관 수급이랑 이런 연관도 있는데 이런 흐름이 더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개인 투자자들은 이때 좀 수익률이 좀 좋거든요. 오늘 이제 뭐 IT 소부장 단체로 막 올라가고 2차전지 종목들도 엘앤에프가 어제 급등을 하고 못 올라갔던 애들이 오늘 2차전지 쪽에서 뭐 대주전자재료라든지 이렇게 따라서 움직이죠. 이게 중소형주 종목 개별 장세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는 계속적으로 뭐 전부 매도하기보다는 계속 말씀드린 지금 상승장이니까요. 어느 정도 이익을 확정을 해 놓으셨으면은 50% 나머지 물량으로 계속적으로 좀 극대화를 시키시면서 쭉 끌고 가시는 것을 계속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렇게 계속적으로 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좀 그쪽에서 늘어날 수가 있으니까요. 신규 종목 들어가는 것보다 어느 정도 이제 이익을 좀 취해 놓으면은 좀 마음이 편해지잖아요. 그러면서 그 나머지 자금을 그냥 계속 가져가 보시는 거예요. 추세가 깨지기 전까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좋은 자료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